안녕하세요. 홍천 사운드팩토리 카오디오입니다. 오늘은 화물차 메가트럭, 현대 메가트럭에 사 채널 블랙박스 장착하였습니다. 후방 카메라고요. 보시면 이렇게 조수석 카메라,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운전석 카메라, 운전석 카메라, 실내 화면 이렇게 후방 나오고 있고요. 화질이 정말 좋습니다. 풀 에이치디고요. 그 다음에 화면 터치하면 전, 후, 좌, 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전방, 후방, 좌측, 우측. 그 다음에 녹화된 거 보려면 요거 누르시, 톱니, 톱니바퀴 누르시면 여기 영상 검색이라고 있고요. 저전압 차단 이십사 점 사 볼트 되면 주차하고 있다가 꺼집니다. 그 다음에 영상 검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시간대별로 녹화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때 전방, 후방, 좌측, 우측 이런 식으로 녹화된 것도 보실 수 있고요. 화면도 십 점 일 인치라 되게 큽니다. 큰 화면으로 시원시원하게 전후 좌우를 보면서 운전할 수 있고요. 이 캠론 씨티 천오백이고요. 캠론 씨티 천오백 국산 사 채널 블랙박스고요. Made in Korea입니다. full 에이치디 사 채널 블랙박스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